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이번 시간은 캐드 적산입니다. 엑셀로 설명했으니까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전기적산 153 클릭 클릭 1층 층고 4m 하겠습니다. 기구 번호 설정 클릭 1층 자, 이게 downlight거든요. Downlight는 매입등 여기입니다. 40번으로 되어 있죠. 자, 벽부등은 51, 52, 53입니다. 51, 52, 53입니다. 형광등은요 40번입니다. 환풍기 콘센트는요 2구짜리 33번입니다. 자, 1로 4구 스위치는 23번입니다. 1구는 20번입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개수 파악은 끝났어요. 기본 배관을 설정합니다. 379. 자, 가닥수와 기본 배관을 선택하고 일부 켜기 누르고요. 155. 가닥수 바꾸기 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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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입니다. 다 킵니다. 이거 연장, 길이 연장하는 기능이 181입니다. 181, 클릭, 연장됐죠? 다음 분전반 연장합니다.
이렇게 돼요. 산출 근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산출 근거입니다. 이것을 읽어서 적산해 보겠습니다. 공사관리 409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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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여기요. 클릭, 클릭, 엔터입니다. 자, 이것을 엑셀 넘겨볼게요. 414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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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입니다. 여기다가 클릭합니다. 층고 몇 미터요? 4m. 잘못했네요. 여기죠, 여기. 이런 것들은 0 이렇게 처리해도 되고요. 지워도 됩니다. 이렇게 지울게요, 이렇게요. 시간 걸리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요. 자, 조금 전선 여유를 줄게요. 분전망 결선 1.2 정도 주겠습니다. 박스는 양쪽이니까 0.4 정도 주겠습니다. 적산이 훌륭하게 끝났는데요. 이런 것들이 안 지워져서 그렇습니다. 0 쳐도 됩니다. 이렇게 보면 숫자로 다 돼 있어야 됩니다. 수식이 다 걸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소수점 조정도 가능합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1동 1층이요. 전등 바탕화면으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다 됐어요. 예, 해볼게요. 적산 프로그램 열고 공정 쓰고 엔터 치고 빈 곳에서 이렇게 읽는 거죠. 일동, 전등, 여기 원래 1층인데 여기가 1층. 이렇게 수정이 됩니다. 다 왔거든요. 공사비 확인입니다. 네. 1270만 원 정도 됐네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캐드와 엑셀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칩니다.